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는 엄마들, 베러맘 라디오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엄마들이 하는 일, 뭐가 있으세요? 아직 잠자고 있는 아이 곁에 가서 뽀뽀를 하시나요? 아니면 남편을 깨우는 게 가장 먼저인가요? 음, 일단 아침 식사를 위한 쌀 씻기가 먼저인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엄마들이 하는 일은 참 다양하겠지요? 그런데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단 삼 분 안에, 삼 분 만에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삼 분 정도면 우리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오늘보다 나을 내일을 위해 읽은 책. 오늘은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 내게 그는 말했다. 삶의 기초가 흔들린다고 생각될 때는 우선 잠자리부터 정리해 보세요. 웃기는 얘기였다. 하지만 그냥 코웃음 칠 일도 아니었다. 그는 텍사스 대학교 졸업식에서 이렇게 연설했다. 매일 아침 잠자리를 정돈하는 건 그날의 첫 번째 과업을 달성했다는 뜻입니다. 작지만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이 자존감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일을 해내야겠다는 용기로 발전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무렵이 되면 아침에 끝마친 간단한 일 하나가 수많은 과업 완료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인생에서는 이런 사소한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타이탄의 잠자리 정돈 방식은 호텔 수준의 정리와는 거리가 멀다. 목표는 그저 시각적인 깔끔함이다. 그래서 흐트러진 시트를 일일이 정리하지 않는다. 커다란 담요나 이불로 시트 전체를 덮고 주름을 펴준다. 그런 다음 베개를 담요 아래나 위에 가지런히 놓으면 끝이다. 이게 전부다. 정말 간단하지 않은가?
음, 아침에 일어나서 사-, 잠자리를 삼 분 안에 정리하는 게 자존감으로 이어진다는 이 말이 저는 되게 의아했거든요. 어, 잠자리 정리하는 게 왜 내 자존감을 높여줄 수가 있지? 이걸 말한 사람들, 이 타이탄이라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지? 내 책을 보니, 어, 타이탄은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부유하고 가장 건강한 사람이라고 평가받는 인물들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분야에서 최정상에 오른 거인이라는 뜻을 타이탄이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타이탄들은, 어, 호텔 수준과는 거리가 멀게 그냥 아주 간단하게 잠자리를 정리하면서 아침부터 단 삼 분 만에 자신의 자존감을 높인다는 내용인데요. 이거는 진짜 우리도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laughs> 엄마들도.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좀 있어요. 어, 잠자리를 정리하는 게 왜 자존감이 높여지는 이런 일인가? 그 이유도 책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내가 직접 통제할 수 있는 일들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잠자리 정리다. 아무리 형편없는 하루를 보냈더라도, 아무리 슬픈 일이 벌어지더라도 잠자리 정리는 할 수 있다. 음, 내 힘으로 제어할 수 있는 일이 적어도 한 가지 있다는 사실은 삶에 생각보다 큰 위안과 도움을 준다. 하루 일과가 끝났을 때 당신이 마지막으로 하는 일은 자신이 뭔가를 이뤄놓은 곳으로 돌아오는 것이다. 돌아왔을 때 깔끔하게 정돈된 침대를 보면 마음이 평온해지면서 자존감도 올라, 어, 높아진다. 재차 강조하지만 잠자리 정리가 아침에 할 수 있는 일들 중 으뜸이다. 어, 아침에 할 수 있는 일들 중 가장 으뜸이 잠자리 정리라는 거. 오늘도 하나 배웠습니다. 그 삼 분 만에 할 수 있는 잠자리 정리, 그 간단한 행동 하나가, 어, 작은 성취감을 나에게 안겨주고 그 성취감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자존감, 용기를 준다는 게 뭐 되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런 성취감을 선물해주면 어떨까 싶은데요. 아이들이 잠자리, 뭐 베개, 이불 정리를 하고 나면 엄마가 이렇게 칭찬해 주는 거죠. 와, 너 벌써 일어나자마자 하나를 해냈구나. <laughs> 그거 아닐까요? 그러면 그거 하나로도 아이들은 일어나자마자 자존감이 <laughs> 올라가고요.
또 자존감이 올라간 아이의 표정을 보고 엄마 또한 하루를 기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지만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을 안겨줄 수 있는 아침 루틴, 잠자리 정리 추천드립니다.